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사동 문화의 거리를 둘러보려고 왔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예상했던 대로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온 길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옷도 팔고 각종 액세서리, 간식거리 이런 걸 파는 데네요. 직접 제조는 하지 않고 간식거리도 포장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데서 만들어서. 요거는 유화 같은데, 그러니까 요즘에 저런 게 이런데 이렇게 돌다 보면은 제가 젊은 시절에는 그 수석 같은 거, 분재 이런 게 참 유행을 했었는데 저도 그런데 푹 빠져가지고 남한강에 오석이 나온 데서 수석 채취하러 몇 번 갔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그런 게 자취를 감췄어요. 이런 데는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외국인 그 인도네시아 그쪽 아가씨 같은데 저기 앉아서 먹는 게 아주 정감스럽습니다. 난 저런 게 진짜 좋아요. 예, 화방입니다. 화방. 근데 직접 그린 게 아니고 직접 그린 건가? 이게 36,000원, 40,000원. 사진을 찍어서 판매하는 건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차가 없어가지고.
보면은 한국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전부 다 관광객입니다. 외국 관광객. 이게 이걸 찍으면서 보면은 언어 소통하는 거 보면은 알 수 있어요. 한국 사람 아닙니다. 대부분. 머플러가 12,000원.
한강이라고 써 있네요. 한강, 인사동 한강. 참 오늘은 온 길에 쭉 가다 보면 그 영풍문고 있는데 거기서 한강 작가님의 책을 하나 사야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영상 촬영이 될 것 같으면은 요 말미에 영풍문고 한강 거기서 판매하는 부스가 있을 것 같아요. 그거 한번 촬영해서 말미에 덧붙이겠습니다. 점심 메뉴 소고기 된장찌개 9,000원, 소고기 국밥 11,000원. 서울도 이렇게 매번 자주 다녀보니까 음식값은 그렇게 인천하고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요. 이 관광지인데 소고기 국밥 이런 게 9,000원 받으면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거죠. 과일 가게가 다 있네요. 여기에 건야채 5,000원.
떨어진다고 들어서. 근데 생각보다 바람이 안 불어서.
저쪽 건너는 과자 할인마트. 벌써 겨울이 다가오는 소리가 납니다. 이 털모자, 여기 털모자가 이제 전시되어 있네요. 다 여름 모자는 다 들어가고, 9,900원.
낙원상가 그쪽 뒤에 있는 것 같거든.
떡볶이 1인분에 4,000원.
여기는 전 품목이 2,500원이라고 쓰여 있네요. 여기 저거 털모자라고 그러나? 2,500원 싼데요. 다이소 마냥 다이소는 5,000원 이하잖아요. 여기는 2,500원입니다. 2,500원. 모든 제품이 2,500원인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우리 남자들한테는 그렇게 필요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날씨도 쌀쌀하니까, 그리고 평일이잖아요. 오늘이 화요일입니다. 시간이 지금 4시 20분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한가합니다. 그래도 심심치 않게 관광객들은 있네요. 이 추리닝 10,000원, 저 톡톡 뒷주머니가 없네요. 저는 추리닝이 뒷주머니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지 거기다 핸드폰 반드시 필수잖아요. 핸드폰도 넣고, 양쪽에 있으면 한쪽은 지갑도 넣고. 저건 아닙니다. 지금.
크라페 아이스크림 5,000원, 계란빵 여기는 2,500원이네요. 명동보다 더 비싸네요. 옥수수 호떡, 찰옥수수 호떡이 2,000원, 군밤 5,000원. 인사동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청계천에 있는 영풍문고입니다. 한강 작가의 특별 부스에 왔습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채식주의자 뭐 많네요. 제가 여기서 책을 내 이름은 태양꽃 이거 한 권 사가려고 왔습니다. 책 산 지가 10년도 넘었는데 예, 한번 오늘은 이거를 사겠습니다. 가격은 8,500원이네요. 책도 얇고 채식주의자를 살라고 그랬는데 너무나 두꺼워서 저는 그런 거 못 읽습니다. 그래서 채식주의자는 안 사고 내 이름은 태양꽃을 구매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쳐야겠습니다. 하여튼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한강 작가님.